근데 연구비 항목인데요. 이게 좀 잘 보이시겠죠? 좀, 근데 이제 보시면 연구비, 아까 이제 요 인터넷, 복잡하다 하시니까 좀 인터넷을 갖고 왔고요. 그래서 등록 인증부터 해가지고 쭉 사업 개시를 하게 되는데, 이 연구비가 이제는 요거는 자문 활동하고도 좀 많이 일접해요. 그래서 잘 보시는데, 연구비 항목에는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인건비입니다. 인건비는 내부 인건비하고 외부 인건비가 있어요. 사람이 일하면서 쓰는 비용이에요. 직접적인 비용이에요. 뭐냐면은 여기 이제 강호동 씨, 뭐 이수근, 은지원, 안재현, 송민호, 이런 그 회사에서 또는 여기 이제 강식당 일하는 사람의 직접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인건비입니다. 그야말로 내부 인건비는 돈을 주고 일하는 거죠. 두 번째는 외부 인건비가 있는데, 외부 인건비는 왜 주는 거예요? 예를 들어서 돈가스가 너무 많이 팔려요. 그래서 돈가스를 더 많이 팔고 싶은데 힘들어요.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강식당 옆에 뭐 다른 식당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식당에다가 재료 같은 것들을 미리 엄선한 걸 물론 품질 보장하기 위해서 미리 보겠지만 외주 주는 겁니다. 그래서 뭐 그 중에 돈가스에 뭐 애벌로 한번 먼저 튀기는 거는 외주에 줘서 외부에 있는 식당을 통해서 검증된 식당을 통해서 만들어서 갖고 오는 거죠. 그래서 거기에다가 뭐 한 번 더 빨리 만들 수 있게 뭐 다른 제품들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다른 음식들 넣어서 같이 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외부 인건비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나올 수 있는 게 연구 활동비예요. 연구 활동비에는 지금 국내 여비는 다 아시죠? 여행 다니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전문가 활용비. 예, 전문가도 뭐 필요할 경우에는 뭐 자문도 받아야 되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기술 정보 수집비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. 수용비하고 수수료. 수용비 수수료는 뭘까요? 수용비는 우리 공부한 거 있죠? 수용비는 뭘까요? 예, 일상적으로 우리가 생활하면, 그러니까 기업 활동하면서 쓰는 것들, 복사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죠. 그 다음에 수수료. 수수료는 뭐 여러 가지 또 수수료가 나오죠. 그 다음에 연구개발 서비스 활용비라는 게 있어요. 연구개발 서비스 활용비에 대한 부분도 좀 우리가 써야 되고, 그 다음에 디자인 정보, 그 다음에 개발 및 이런 것도 이제 들어가는 게 이제 총괄적으로 연구활동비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구 장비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들어가겠죠. 연구 장비하고 재료가 있어야지 뭘 할 수 있으니까 뭐, 그죠? 돈가스를 만들더라도 돈가스에 대한 고기, 매일 저녁 때 가니까 피더라고요. 고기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걸 만들기 위해서 장비들이 있어야 되겠죠. 또 재료, 그 다음에 시작, 제작 경비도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연구과제 추진비는 이제 또 이것도 직접비인데 국내 여비, 뭐, 그 다음에 사무용품비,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의 비용들이 좀 들어가겠죠. 초과 근무, 야근대 뭐 이런 것도 들어갈 거고요. 회의비.
그 다음에 연구수당이 있을 경우 연구수당도 지불해야 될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간접비 보시면 인력 지원비하고 연구지원비하고 성과활동 지원비가 있는데, 이제 인력 지원비는 뭐냐면요. 지원 인력 인건비하고 연구개발 능률 성과급이라는 게 있어요. 물론 이제 지원 인력을 뭐 지원해주고 관리 인력, 그 다음에 뭐 연구비 정산 뭐 이런 거가 이제 해주는 관리 인력 지원을 하는 게 인력 지원비고요. 또 하나는 연구개발활동, 그러니까 기업의 장이 나중에 개발 잘하고 성과를 내면 이 성과급 주는 겁니다. 일종의. 이제 그런 게 이제 인력 지원비고요. 그 중에 이제 우리가 나중에 그 현물로, 그러니까 간접비 중에 처리할 수 있는 거. 아, 제가 죄송해요. 조금 일찍 시작했으면 또 많은 얘기를 같이 나눌 수 있었는데, 예, 출근 잘 하시고요. 나중에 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할게요. <laughs> 상가연합회님 감사합니다. 오셔서. 그 다음에 그 연구지원비가 있고요. 그리고 성과활동 지원비. 요건 이제 특허를 출원부터 등록까지 나는 그런 비용이죠. 예, 감사드리고요. 여기서 다음 보시면.